서울대학교는 2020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정시 모집에서 총 867명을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. 전형별 선발 인원은 일반 전형 859명과 기회균형 선발 특별전형 8명입니다. 최초 합격생 기준 고등학교 유형별로 보면 일반 전형이 859명 중 55%가 일반 고등학교 출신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. 이어서 자율형 사립고등학교가 24%, 외국어 고등학교가 8%, 자율형 공립고등학교가 3% 등 순이었습니다. 그리고 기회균형의 경우 일반고가 63%, 자사고 25%, 특성화 고등학교 1명 13% 등의 순을 이뤘습니다. 졸업 연도별로 비교하면 정시 합격자 867명 가운데 재수생이 43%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는데요. 이어서 재학생이 38%, 삼수 이상이 16%, 검정고시 4% 순이었습니다.